노화 억제와 암세포를 억제하는데 탁월한 음식이 있어요. 탁월한. 이게 영양소가 뇌에 직접 도달하는 음식이 있어요. 그래서 비비비, 뇌, 혈벽, 혈액, blood, brain, 혈액, 뇌, barrier, 비비비가 brain, 음, 아, blood, brain, barrier. 그래서 혈액, 뇌, 장벽. 뇌에 직접적으로 들어가서 이게 놀라운 보호 기능을 발휘하는 놀라운 음식이 있는데요. 예, mental sign을 high하게 하면 여러분의 vital sign도 high하게 하는 놀라운 항암 음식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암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이 노화를 억제시켜서 예, you, so, young으로 돌아가게 하는 음식. 근데 요새 유소영이 힘이 없어요. 너무 과로해가지고 <laughs> 흰머리가 자꾸 나요. <laughs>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기적을 나는 온전한 채식에 있는 김평우 박사님의 책에 있는 이 놀라운 이 연구 논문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오알, 자폐아들이나 만성질환이 많은 분들에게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뭐냐면 티오알의 약자는 뭐냐면 Target of Tobramycin입니다. 토브라마이신의 표적? 어, 그래서 이 티오알이라고 하는 이 염증을 유발하는 매개체를 억제하는 것이 어, 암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을 이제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폐 아들에게 공통점이 뭐냐면 그 카소몰핀과 같은 우유에 굉장히 그 민감성을 가지고 있다면 요 그 토브라마이신의 그 표적 티오알의 활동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염증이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티오알 신호 전달체계의 과민 반응이 자폐증을 유발하기도 하는데 이 티오알의 시그널을 억제하기만 한다면 자폐를 치료할 뿐만 아니라 회복하는 것도 가능해요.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자폐증의 시선에서 바라본 이 그 염증 해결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아침마다 하루도 안 빼고 브로콜리 드시죠? 어떠세요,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 제 밀키트 넘버 원에 제가 늘 그냥 목이 쉬어라 강조하는 게 영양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해독입니다. 그래서 막스 거슨 테라피에서 암 환자를 어떻게 치료하냐면 대장암부터 시작해서 일 단계 대장 폐색부터 뚫고 들어가는데 대장 청소, 그리고 뇌혈관, 대장, 간, 담낭, 신장 등등의 온 몸에 축적되어 있는 기생충들, 예, 그리고 신장 청소, 그리고 간하고 담낭 청소, 그리고 혈액 림프 청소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해독이 중요해요.
근데 제 최고의 해독제가 바로 이 브로콜리나 예, 콜리플라워에 있는 설포라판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인데, 이거는 많이 들으셨어요. 그죠? 브로콜리가 그래서 좋구나. 그런데 오늘은 또 다른 측면에서 설명을 합니다. 실제로요, 브로콜리 성분에 있는 이 주성분, 브로콜리 이 줄기보다 꽃에 많아요. 이 브로콜리 꽃 잎사귀에. 그런데 이 꽃보다 더 많은 데가 있어요. 자, 이 브로콜리의 주성분이 설포라판이 강력한 항암제인데, 바로 이 설포라판이 이, 이 토브라마이신의 이 표적을 억제하는데 굉장한 효력을 발휘해서 특별히 호르몬성 암인 전립선암 세포를 이 박멸하는데 굉장히, 전립선암 세포를 죽이면 같은 호르몬성 암인 유방암과 갑상선암에 난소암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브로콜리를요, 적어도 반송 이상은 드시는 게 좋은 거예요. 하루에. 브로콜리를 왜 드시는지 아시면서 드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브로콜리 두 송, 두, 두 쪽이나 세 쪽 이상 꼭 드시죠. 그래서 염증이 없도록 자폐아에게서 티오알의 활동이 높은 것처럼 많은 만성질환과 특별히 유방암, 네, 전립선암 같은 호르몬성 암 환자들에게 브로콜리에 있는 설포라판이 이 염증을 억제하는 이런 성분들이 놀랍다는 거예요. 티오알과 에스 식스 케이 원 사이에 시그널 전달을 억제하기 때문에 염증을 팍팍팍 억제하고 전립선암 세포를 죽이고 유방암 세포를 죽, 죽이는 그 놀라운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브로콜리에 있는 설포라판은 특별히 유방암 세포를 억제하는 아주 강력한 물질인데, 바로 이 물질이 이 토브라마이신의 이 타겟을 억제하는 통로의 흐름에 작용해서 직접적으로 이 에스트로겐이 이 촉진돼서 유방암을 발현시키는 것을 억제하는 놀라운 성분이 이 브로콜리에 있는 거예요. 브로콜리나 콜리플라워나 양배추에 있는 설포라판 성분이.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여기 이, 이, 저기 강원도 여기가 이 고냉지 지대라 배추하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브로콜리를 많이 농사를 하는데 농약을 무진장 줘요. 그래서 이제 유기농 브로콜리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저도 여기에 유기농 브로콜리 그리고 이제 유기농 배추 김치가 지금 나오는 게 늦어지는 게 유기농 배추 찾느라고요. 예, 저, 이, 그, 그거는 다 만들어놨는데 소스는. 예. 그래서 이제 곧 이제 일월 달부터 이제 차례대로 나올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 매일 이 브로콜리나 양배추나 이 콜리플라워 같은 십자가과 채소하고 많이 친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아침마다 매일 나온다고 에이 오늘도 브로콜리하고 통과하지 마세요. 아침에 쭉 나가다 보면 하늘마을 이제 식당에 쫙 줄 서면 여기 뭐부터 나옵니까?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 쫙 나오는데 오늘도야 하고 패스하시면 안 돼요. 이게 티오알과 예, 에스 식스 케이 원 사이에 시그널 전달을 억제하기 때문에 종양이나 염증을 억제하는 데 굉장히 탁월합니다. 자, 그런데 재밌어요. 이, 이 시그널을 좀 이해하시면, 만일 자폐 아, 아동에게 브로콜리를 주어서 자폐아의 토브라마이신의 이 타겟을 억제하는 활동을 막아버리면 자폐 증상을 일으키는 신호 전달 체계를 차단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게 된 거예요.
자, 자폐증을 일으키는 네 가지 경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추가가 되는 거죠. 염증을 유발하는 티오알을 억제할 수 있다, 시그널을. 네 가지 다른 경로는 뭐, 뭐였냐면 세포가 산화되면 암이 돼요. 자폐도 되지만 세포가 산화제를 저항하면 암이 되고 자폐가 돼요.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되면 그리고 뇌가 감염이 되면 이제 자폐를 유발하는 네 가지 감염 경로인데 여기에다가 티오알의 활동을 막아버리면 예, 자폐 문제를 해결하는 이 열쇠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저는 이런 과학적인 연구를 되게 <laughs> 재밌고 좋은데. 자, 그래서 이것은 비단 실험실 페트리 접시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이 브로콜리와 콜리플라워 그리고 양배추에 있는 이 주성분이 설포라펜 성분이요. 이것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Blood Brain Barrier, 비비비. 바로 이 뇌세포와 피 사이에 막을 건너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겨요? 브로콜리를 먹으면 브로콜리에서 나오는 설포라펜이 빨리 뇌에 도달해서 직접적으로 그 설포라펜이 뇌에 도달해서 뇌 기능을 보호하니까. 그래서 이게 그 멘탈이 약하신 분들에게 기능적으로도 도움이 되겠지만, 음, 이 brain function에도 dysfunction을 억제할 수 있지만 이게 굉장히 그래서 이 뇌동맥류가 있는 분들, 뭐 뇌경색 뭐야 뭐야 뇌졸중에 이르기까지 다방면의 뇌에 굉장한 보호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이 이론상으로는 지금까지 설명이 됐는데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이제 증거가 필요해요. 이러한 연구에 많은 학자들, 연구기관에서 관심을 가지고 특별히 하버드나 존스홉킨스 대학의 연구팀이 권위 있는 학술지, 예, 또 여기 보시니까 피엔에이에스라고 하는 권위 있는 학술지에다가 발표를 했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연구 결과를 보세요. 젊은이 십삼에서 이십칠 세 중증 내지 심한 자폐 증세를 보이는 환자에게, 자, 브로콜리 요거는 그냥 전체 브로콜리 꽃, 꽃이고 요게 브로콜리 순입니다. 순이 뭔지 아시죠? 새싹. 여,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끔 새싹 나오죠? 그 새싹이 효능이 굉장히 더 좋아요. 예, 요게 이제 브로콜리 씨앗을 키운 순인데요. 자, 보시니까 브로콜리 순으로부터 얻은 설포라펜을 위약, 심리적인 위약이 뭔지 아시죠? 우리 제약회사에서 약을 만들 때 placebo effect와 nocebo effect가 뭐냐면 이 약이 효과가 있는가 없는가를 증거하기 위해서 심리적인 위약, 이건 시, 쉽게 말하면 이 위약은 말 그대로 가짜약입니다. 아무 약효 성분이 없는 가짜약이에요. 밀가루처럼 무익무해하고 맛도 없고 아무 맛, 성분이 없는데, 예, 어, 이거 새롭게 나온 약인데, 어, 이걸 먹으면 위장, 위장병이 없어진대요. 그래서 막 위산이 나와서 역류하는 증세가 없어진대요. 하면서 진짜 약과 그, 그 위산이 나올 때 그것을 억제할 수 있는 이 진짜 약과 심리적인 위약인 가짜 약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면서 이 약의 효능을 발표하는 게 이제 주로 신약이 나올 때 하는 것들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가짜약과 똑같이 만들었어요. 설포라펜을. 이 브로콜리 순으로부터 얻은 설포라펜을 위약과 똑같이 만들어서 진짜 위약과 함께 무작위로 두 그룹으로 나눠서 이제 먹어, 먹여봤어요. 자, 어떻게 했냐면 설포라펜은 환자 몸무게에 따른 비율로 줬는데, 첫째, 백 파운드 이하의 환자에게는 브로콜리 순 요거 새싹 한 수저만큼 설포라펜을 줬고, 요 한 수저만큼이면 브로콜리로 치면 한 컵의 양이니까 만만치 않은 양이죠. 자, 그 다음에 백 파운드에서 이백 파운드 무게의 환자에게는 두 컵의 브로콜리에 해당하는 두 숟가락의 브로콜리 순을, 덩치가 큰 분에게는 여러분 간 청소하실 때 어떤 분은 십 그램, 어떤 분은 십오 그램 Epsom salt로 이게 이 간에 있는 담석들을 녹여내듯이 무게에 따라서 이게 체력의 체중에 따라서 이제 양을 늘린 거예요. 세 컵의 브로콜리, 즉 사분의 일 컵의 브로콜리 순 설포라펜을 주어서 실험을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실험을 할 때는 내가 지금 그 약을 줄 때 이 환자도 보호자도 그리고 약사도 모, 모르게 하고 줍니다. 그래야 서로가 그, 그게 효과가 그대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브로콜리나 브로콜리 순을 먹어서 주, 주지 않게 했냐면, 그렇게 되면 이, 이, 그 예비 지식 없이 하는 이중 맹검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환자나 의사나 부모가 누가 특별한 치료를 받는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편견이 개입, 개입되면 진짜 위약 실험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끝에 가서야 효능이 있, 있는 사람을 딱 보니까 오! 어, 이 사람은 진짜 설포라펜을 먹어서 효능이 있었네? 라는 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자, 그랬는데, 자, 지금부터 보세요. 되게 재밌습니다. 자, 설포라펜을 먹는 방법을 택한 이유는, 설포라펜은 특별히 브로콜리, 당근, 아, 양배추, 그 다음에 뭐 콜리플라워 등등의 설포라펜이 풍부한 십자가 채소를 먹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 질병의 관문인 간은 뭐다? 질병의 관문이죠. 병이 들어가는 통로, 병이 나오는 통로예요. 그래서 암 환자뿐만 아니라 많은 의료인들도 그리고 건강을 위한 분들이라면 반드시 밥만큼 먹는 게 이 밀크시슬을 밥처럼 먹잖아요. 그죠? 빠, 빠, 빠뜨리지 않고 밀크시슬과 어, 비타민씨를 먹는 이유가 글루타티온 전구체가 간에 있는 이 담석이나 결석을 녹이는데 굉장히 탁월한 작용을 하는데, 바로 이 브로콜리에 있는 설포라펜이 간을 해독하면, 신장이 여과를 잘 시켜서 간을 해독을 잘하면 몸에 독소가 축적이 안 돼요. 그래서 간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 아셔야 돼요. 폐암이 걸리는 이유도 간이 무너지면 걸려요. 대장암이 걸리는 이유도 간이 무너지면 걸립니다. 간에서 해독되지 않은 모든 것이 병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간 기능이 상당히 중요한데, 자, 간의 해독작용을 잘하게 해서 산화 현상이 되거나 기능의 dysfunction이 있거나 감염이 되는 것을 되돌리기 위해서 간의 해독작용을 위해서 설포라펜을 선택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결과는 어땠냐면 실험했을 때 가짜약, 위약은 자폐에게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요. 이거 보시니까 플라시보, 가짜약입니다. Placebo effect, nocebo effect라고 플라시보 효과, nocebo 효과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예를 들면 한 약사가 위장약을 새로 개발했습니다. 이건 진짜 약이고 가짜 약하고 개발을 했더니 어, 어, 사람들에게 어, 선생님 이거 새로 개발한 위장약인데요. 어, 이거 먹으면 어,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그 위산이 나와서 역류하던 그 증세가 없어진대요. 예, 하면 가짜약을 먹은 사람도 어느 정도의 효과를 발휘를 해요. 그래서 이 믿음이, 마음으로부터 믿는 믿음이 얼마나 놀랍게 작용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게 플라시보 이펙트고, 반대로 nocebo 효과는 뭐냐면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 이 약을 먹으면 한 시간 안에 두통이 온대요. 했더니 이거 가짜약인데 그 가짜약을 먹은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머리가 아파 죽겠어요. 아이고 저 두통약 좀 주세요 하고 온다는 거예요. 이 placebo effect와 nocebo effect에서 보는 것처럼 이게 심리적인 위, 위, 위약을 이제 그런 식으로 적용을 했는데, 자, 위약은 자폐에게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요. 플라시보 효과에 가짜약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요. 어떤 행동에? 자, 여기 보시면 에이비씨, Aberrant Behavior Checklist는 아주 비정상적인 엉뚱한 행위를 하는 그것을 체크리스트한 건데요. 가짜약을 먹었을 때, 플라시보를 먹었을 때는 효과가 거의 없어요. 위에 이 이상 증세가. 그런데 진짜 설포라펜을 줬더니 쭉쭉 증세가 자폐아가 어, 약간 그 어떤 그 발작적인 이상 증세를 보이는 증세가 완전히 현저하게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자, 이 도표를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몰래 브로콜리 설포라펜을 줬더니 실제적인 효과가 행동적으로, 사교적으로, 언어 소통에 개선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먹다가 강황을 먹다가 끊으니까 삼 개월 강황이 떨어져서 안 먹었더니 염증 수치가 도로 쑥 올라간 것처럼. 그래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음식에 다, 당신의 몸을 만들고 당신의 몸에 독소를 만들어서 대장암, 간암, 폐암을 만들었으니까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음식이 되게. 어 그래서 브로콜리를 끊었더니 에이비씨 효과가 싹 없어지는 거예요. 다시 다시 이 증세가 사라지는 겁니다. 증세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봤더니 이것을 Aberrant Behavior Checklist라고 해서 비정상적인 엉뚱한 행위를 체크한 리스트인데 반복적인 음, 비정상적인 행위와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는데 가짜약 플라시보를 먹었을 때는 행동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어요. 자폐아의 그 아주 난해한 행동이 개선되지 않았는데 진짜 설포라펜을 먹이니까 이 비이상적인 행동들이 쫙쫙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음식이 약이 되게 먹이는 겁니다. 특별히 뇌병변의 이상에 설포라펜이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 자, 이 도표를 보시면 위약을 먹은 그룹의 자폐아들은 증세가 그대로예요. 큰 변화가 없었어. 그런데 설포라펜을 먹였더니 비정상적인 aberrant, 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에이비씨 형제 behavior이 싹 떨어져요. 현저하게 그 비정상적인 엉뚱한 행위가 싹 줄어드는 것을 이 보는 도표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룹의 사람들은 하루에 오 센트에 해당하는 브로콜리 순 설포라펜을 먹은 것밖에 차이가 없었어요. 똑같은 조건에서 차이점이라면 예, 브로, 브로콜리의 이, 설포라펜만 제공했던 것 뿐이에요. 그런데 십팔 주가 지나서 이 실험을 끝내서 설포라펜 제공하지 않으니까 다시 증세가 되돌아가 버려요.
음식이 약이 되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근본적인 치유가 왜 이 하버드 의대의 켈리 터너 박사가 Radical Remission에서 근본적인 치유, 수술, 항암, 방사선에도 계속 재발되고 전이돼요. 암세포 하나 죽이려고 정상세포 천 개, 만 개를 파괴시키니까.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삼간을 계속 태우고 결국은 이제 온몸에 전이가 돼서 악액질 cachexia cycle이 돼서 몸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게 돼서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근데 다행히도 요새는 많은 분들의 의식이 깨어나서 이제 항암 방사선 수술보다는 근본적인 치유를 위해서 여러분의 lifestyle medicine, 그래서 최고의 의과대학인 하버드 의대에서나 존스 홉킨스에서 lifestyle medicine으로 <laughs> 제가 지금 예방의학 공부하는 것도 다 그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십팔 주가 지나서 이 설포라펜을 중단해봤더니 다시 증세가 악화되는 겁니다. 음식이 약이 되게 먹는 겁니다. 자, 사회적 반응 분야에서도 역시 비슷한 현상을 보입니다. 상당한 개선이 있다가 이십 주 치료를 끝내고 이 설포라펜을 중지하면 다시 증세가 올라가요. 자, 위 스코어는 체크리스트 상에만 나타난 것이 아니고 눈에 두드러질 만한 상당한 개선이 있었어요. 특이할 만한 사항은 십삼 세부터 이십칠 세까지의 젊은이들을 상대로 한 것인데, 만일 자폐증을 앓고 있는 어린아이들은 아직도 저들의 뇌가 한참 성장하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자폐를 타고났다고 할지라도 이 설포라판이 풍부한 십자화과 채소나 효소가 살아있는 음식을 계속 먹인다면 이 mental sign이 다시 안정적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입증하는 연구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자폐아를 가진 엄마들이 이렇게 전화를 해서 우리 아이들의, 우리 아이의 증세가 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자폐증을 고치는 거나 여러분의 암을 치유하는 거나 근본적인 치유는 똑같아요. 예, 자폐증도 이렇게 고칠 수 있나요? 자, 여러분 어때요? 자폐증도 여러분의 암을 고치는 방법과 똑같이 고칠 수 있습니까? 예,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 요소가 뭐고 염증을 제거하는 게 뭔지를 이제 볼 수 있는 실험들이었어요. 그리고 설포라펜 섭취, 브로콜리를 먹음으로 오는 문제점이 뭐가 있을까요? 지겹다? 졸립다? 부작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설포라펜 식품 보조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브로콜리나 브로콜리 순을 그대로 먹는 온전한 채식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피식스가 이 뇌병변을 없애가지고 뇌졸중, 뇌경색, 뭐야 뭐야, 뇌동맥류 이걸 없애고, 예, 최근에 가장 주목받는 항암제라고 아이피식스 피트산염을 또는 비타민 비십이를 영양제로 따로 먹으면 효과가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정제한 보조제로 드실 때는 브로콜리 순 정제나 식품 보조제는 효과가 있다 없다? 그거보다 통째로 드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예, 많죠. 치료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먹기가 브로콜리 유기농을 구하기 어렵다면 통째로 녹즙으로 짜면 섬유질을 짜낸 거기 때문에 흰쌀 먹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통째로 브로콜리를 통째로 유기농 브로콜리를 말려서 건조해서 이렇게 먹는 건 상관없는데 브로콜리 안에 있, 있는 뭐 설포라펜만 추출한다, 토마토 안에 있는 리코펜만 추출한 것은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암의 사이즈를 더 키웠어요. 수많은 논문에서 제가 입증해 드렸잖아요. 하버드의 논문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은 통째로 온전한 채식, whole food로 통째로 그대로 드시는 겁니다. 그래야 효과가 있는데 얼마 전에도 아휴 뭐 또 효소식을 한다고 오신 분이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살아있는 효소를 놔두고 왜 그걸 추출한 것만, 그거는 이제 차선책. 예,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자, 그런데 심리적인 위약이나 알파파수는 설포라펜보다 효과가 떨어졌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포라펜이 풍부한 십자가 채소를 직접 먹는 게 더 좋은데, 자, 설포라펜 성분은 줄기보다 꽃망울에 더 많아요. 아까 브로콜리 꽃망울에 많은데, 이 브로콜리 꽃망울보다 브로콜리 순에는 무려 열 배나 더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새싹 키우는 기, 그 통에다가 새싹 씨앗을, 그 non-지엠오 씨앗을 구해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알파파나 브로콜리 순을 키워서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이 이 항암 효과가 높은 것들을 그대로 드시는데, 브로콜리 정으로 만든 보조제나 가루로 만든 식품 보조제에는 설포라판이 아주 조금 있거나 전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제하거나 추출한 것들보다는 그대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폐증이 있거나 없거나 간에 브로콜리와 십자가 채소들은 아이들에게만 좋은 게 아니라 암 환자의 치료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자폐를 치료하기도 하고, 특별히 임산부가 아이를 가졌을 때 이러한 십자가 채소를 먹게 되면 요새 이제 그 기형아 출산에 굉장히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 이유가 패스트푸드를 요새 젊은 친구들이 너무나 많이 먹고 항생제를 뭐 타이레놀 뭐, 뭐 또는 그런 약을 너무나 달고 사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 임신하면 가장 아이 갖기 싫은 이유가 기형아 출산 때문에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임신 중에 식생활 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음, 아이를 출산하기 전에 먼저 자기 몸을 건강하게 하는 노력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이었습니다.